주님, 오늘 열린 모임 하는데 주님 도와주세요. 주님 이렇게 화창한 날씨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나올 윤성이랑 우리 소연이, 우리 유빈이 가운데서 꼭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어, 윤성!
어, 지연아, 안녕.
야, 오늘 열린 모임 있는 거 알지?
어? 어디서?
아, 오늘 이따 했잖아. 오늘, 오늘 운동장 스탠드에서 점심.
헐, 나 오늘 축구부 시작했어. 어, 미안.
아, 윤성!
나 갈게. 바이.
아, 아, 어떡해. 같이 가! 아, 얘들아! 오늘 열린 모임 있는 거 알지?
야, 오늘 점심 뭐 나온 줄 알아? 스파게티 나와. 나 그거 먹으려고 아침부터 굶었어.
유빈, 안 돼.
미안해.
소연, 너 올 거지?
야, 미안해. 나 오늘 센터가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아. 하지만 갈게.
소연, 안 돼. 아, 아, 나 오늘 또 혼자 하게 생겼네. 아, 점심인데 오늘도 나 혼자 해야 되네. 아니, 근데 진짜 주님은 어떻게 된 게 내가 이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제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 거예요? 아, 진짜 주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아, 진짜 힘들어 죽겠네. 어떻게 해야 되지?
멧돼지 왔다.
문자 왔쇼. 문자 왔쇼.
아,
문자 왔쇼. 문자 왔쇼.
어, 전도사님이네?
지연아, 열린 모임 잘 하고 있지? 오늘도 같은 장소, 같은 시간을 잘 지켜서 많은 열매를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. 우리 지연이 화이팅! 전도사님 주일날 한 말 잊지 말고.
아, 그래, 전도사님 말씀이 있었지?
자, 너희들이 열린 모임 할 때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. 너희들 팀장으로서 열린 모임을 세 가지 기억해야 되는데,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장소와 시간을 지키는 거야. 대답 좀 해라, 대답 좀. 장소와 시간을 지키는 거야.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학교 개교 기념일이나 시간과 장소를 지키는 그 성실함을 하나님 보시는 거야. 애들이 오던 오지 않던 간에 자리와 장소를 잘 지켜야 된다. 알았지? 두 번째 기억해야 되는 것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, 잘 될 때든 잘 되지 않을 때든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기대함을 갖는 게 중요하고, 너희들이 그 기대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그 기대하는 대로 너희들 학교 가운데 역사해 줄 줄 믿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음의 능력을 확신해야 돼. 복음이 들어가면 개떡 같은 사람도 찰떡 같은 사람으로 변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자, 잘했.
아, 그래. 전도사님 말씀이 있었어. 전도사님은 시간과 장소만 지키라고 하셨어. 역시 하나님이 옳으셨어. 괜찮아. 나 혼자지만 할 수 있어. 하면 되는 거야.
지연아!
어?
지연아!
얘들아, 어떻게 왔어?
나 오늘 축구 시합 연기됐잖아.
대박.
대박.
어떻게 왔어?
야, 내가 점심 시간표를 잘못 봤다.
아, 어떻게 왔어?
시합 연기됐어.
대박. 얘들아, 역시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야. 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양 드리자.
그래.
담대하라.
구호 준비! 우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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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! 아멘!